그림은 자석 사이에 코일을 놓고 터빈을 이용해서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겁니다. 요거 발전기죠. 그러면은 자기장이 N에서 S로 이제 자기장이 흐르는데 요 각이 0도일 때는 요 코일의 단면적을 통과하는 자기력선이 없어. 그래서 여기에서는 전류가 없단 얘기지. 근데 이제 요걸 돌리게 되면서 어떻게 되냐면은 자, 자기장이 요렇게 지나는데 요 코일에 요렇게 돼버리잖아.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돼? 요 상태에서 다시 단은 자, 요렇게 가는데 요 코일이 요렇게 쓴단 말이지. 그러면은 결국은 요 단면적을 여기를 지나는 자기장의 수가 자, 어떻게 돼? 이렇게 갈수록 증가한다는 거. 아, 그러면은 자속 밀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자기장이 증가하는구나. 그러면 어떻게 된다? 변화가 생겼으니까 그 변화를 줄이기 위해서는 늘어나는 자기장을 줄여야겠지. 그래서 어떻게 돼요? 이쪽이 N극이 되고 이쪽이 S극이 되면서 들어오는 자기장을 밀어내는 유도 자기장이 형성이 돼요. 그럼 유도 자기장이 형성이 되려면 요 코일은 전류가 흘려야 되겠지. 그럼 봐봐라. 자, 여러분들 봐봐. 우리가 요렇게 생겼는데 자, 자기장이 요렇게 나간다는 거야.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요 나가는 엄지손으로 엄지를 잡게 되면은 전류 방향은 나머지 내 손가락이 이쪽으로 가거든. 아, 그래서 전류는 이쪽으로 흐르게 되는구나. 유도 전류. 여기가 바로 A가 되겠지. 자, 이제 보기 봅시다. 가에서 나로 진행하는 동안 자기장이 통과하는 코일 내부의 면적. 그렇죠. 가나다 모두 다 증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역 맞고. 자, 나에서 다로 진행할 때 통과하는 자기력 순수가 당연히 많아지겠죠. 그래서 니은 보기를 맞고 전류의 흐름은 B가 아니라 A 방향으로 흐릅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3번이 되겠네요.